증거를 인멸하고 그걸 은폐했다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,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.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증인은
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
자, 증인.
들어주시겠습니까?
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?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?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? 뭐 하는 자세예요? 검사예요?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?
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?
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최재현 검사잖아요.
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.